안녕하세요. 오늘 저희 손에는 정말 방대한 자료가 들려 있습니다. 뭐랄까, 한 사람의 지적 탐험 기록 같아요. AI나 스마트 팩토리 같은 기술 메모부터 시작해서 경영, 철학, 심지어는 특정 인물이나 날짜가 적힌 노트까지 정말 다양하죠. 네, 이 자료들 속에서 당신의 핵심 관심사는 무엇이었을지, 또 어떤 맥락을 가지고 계신지 한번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이 자료들을 쭉 보니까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경계를 정하지 않고 넘나든다는 점이요. 기술, 경영, 인문학, 심지어 심리학까지요. 그물망처럼 지식을 엮으려는 시도 같달까요? 여기서 몇 가지 좀 중요한 흐름을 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첫 번째 흐름이라면 역시 혁신에 대한 관심, 그리고 그걸 어떻게 관리할지에 대한 고민이겠죠. 특히 그 ISO 5600 혁신경영 표준을 여러 번 언급하신 걸 보면요. 뭔가 체계적으로 접근하고 싶으신 것 같아요. 단순 아이디어가 아니라 관리 시스템이나 프로세스 같은 구체적인 방법에 관심이 많으신 듯한데요.
맞습니다. 그 ISO 5600 중에서도 예를 들면 혁신 의도 설정이 중요하다 이런 메모도 있더라고요. 혁신을 그냥 구호로만 두는 게 아니라 구체적인 목표랑 연결하려는 시도로 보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역시 디지털 기술 그리고 그 적용에 대한 부분이겠죠.
네, AI, 메타버스, 디지털 트윈, 블록체인. 요즘 정말 주목받는 기술들은 거의 다 있네요.
네, 그렇죠.
특히 저는 그 제품 수명주기 관리, PLM 관련 메모가 좀 인상 깊었어요. 그냥 기술 이름만 나열한 게 아니라 이걸 실제 스마트 팩토리나 엔지니어링 설계에 어떻게 써먹을지 그런 시나리오까지 고민하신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디지털 트윈 기술 메모 옆에는 예지 보전으로 비용 절감 이렇게 딱 적어두셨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연결고리를 찾고 계신 거죠. 세 번째 주제는 경영 전략과 리더십 쪽으로 넘어가 볼 수 있겠네요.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라든지 리스크 관리, 그리고 요즘 정말 중요한 ESG 경영 관련 자료도 상당히 많습니다.
아, 맞아요. 그 How the Mighty Fall, 위대한 기업은 다 어디로 갔을까? 이 책 제목이랑 같이 정리된 실패 사례 분석 노트를 보면요. 성공뿐 아니라 실패에서도 뭔가 배우려는 의지가 강해 보여요. 특히 ESG 메모 옆에 기업 평판 리스크 관리라고 딱 강조하신 걸 보면 이게 단순 유행이 아니라 정말 핵심적인 경영 요소라고 보시는 것 같습니다.
네, 바로 그 점이 중요해요. ESG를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접근하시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지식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처리할 것인가, 즉 사고방식이나 학습법 자체에 대한 탐구도 보여요.
아, 인지 편향 목록 정리해 두신 거요?
네, 그것도 그렇고 의사결정 관련 책들을 많이 보신 흔적도 있고요. 그리고 그 Zettelkasten 방식 있잖아요. 메모들을 서로 연결해서 아이디어로 확장하는 방법. 이것도 흥미로웠습니다.
와, 저도 그거 보고 정말 무릎을 쳤어요. Zettelkasten 메모 옆에 단순 정보 저장을 넘어서 생각의 연결망 만들기라고 쓰여 있더라고요. 정보가 넘쳐나는 시대에 길을 잃지 않고 자신만의 지식 체계를 만들려는 노력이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결국 이 모든 것, 그러니까 기술, 경영, 심리학을 넘나들면서 연결점을 찾으려는 시도가 전체 자료를 꿰뚫는 핵심 아닐까요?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이 자료들은 단순히 정보를 모으는 차원을 넘어서요. 이 복잡한 세상을 이해하고 그 속에서 자신만의 관점을 세우려는 뭐랄까 치열한 지적 여정 그 자체로 보입니다. 시스템 사고나 비판적 사고 같은 걸 강조하신 메모도 같은 맥락이겠죠. 정보를 그냥 쌓는 게 아니라 연결하고 구조화하려는 노력이 계속 보여요.
네, 그러고 보니 니클라스 루만의 말이 딱 떠오르네요. 자신의 언어로 써놓지 않은 지식은 곧 증발될 감각일 뿐이다. 이 메모와 노트들이야말로 당신의 지식을 정말 자신의 언어로 만들고 체화하는 과정을 생생하게 보여주는 증거 같아요.
그렇다면 이쯤에서 당신에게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당신의 머릿속 혹은 당신의 메모장 속에는 지금 어떤 연결고리들이 숨어 있을까요? 혹시 지금 무심코 읽고 있는 책의 한 구절이 예전에 스쳐 지나갔던 어떤 기술 트렌드와 딱 만나서 전혀 새로운 아이디어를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요? 그 숨겨진 연결을 한번 찾아보시는 건 어떨까 권해드리고 싶네요. 흥미로운 탐험이 될 겁니다.